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입니다. 지금 시각은 예, 팔월 이십삼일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혹시 아까 저 방송 안 끝나고 뭐 먹는데 보신 분 계세요? 막 그런 댓글이 달리던데. 예, 제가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데 막 댓글이 끌끌끌끌 거리면서 먹방한다 그래서 이게 뭔가 그러고 분명히 끄고 나갔는데, 예, 제가 그래서 저걸 좋아해요. 그 브라보콘이나 그 구구콘 또는 그 롯데에서 나오는 무슨 콘 있잖아요. 옛날 그 콘. 예. 아이스크림 드신 거 봤습니까? 그 삼십 분 이상 어떻게 기다렸다 보셨지? 예. 예. 그 다음에 <laughs> 저기 뭐지? 자유시간. 예, 저, 제가 아주 자유시간이 부족해서 자유시간도 딱 먹, 먹고 있는데 갑자기 글을 보니까 막 신난다고 계시길래 어휴, 잽싸게 껐죠. 자, 지금 그 올 들어서 굉장히 그 광복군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유해 봉환 작업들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예, 이 광복군이 과연 진짜 백 퍼센트 광복군이냐? 저는 사실 그런 걸 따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광복군에서 어느 정도 활동을 했다고 하시면은, 예, 저희가 그 공과가 좀 있을지라도 저희가 인정을 해주는 게 그, 예, 상당히 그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광복군을 두고 지금 뭐 난리가 났죠. 이, 이 사람이 광복군 맞느냐 틀리느냐 난리가 날만도 하죠. 예. 지금 먼저 그 들어온 홍범도 장군, 봉오동 전투의 홍범도 장군과 관련해서는 진짜 그 대립되는 설이 있어요. 예. 이분이 독립군의, 독립군을 수백 명을 학살하고 괴멸적인 타, 타격을 입힌 사람이다. 일본군이 아니라 독립군을 한 사람이다라는 그, 그런 평도 있는 반면에 뭐 김좌진 장군과 함께 만주를 주름잡던 두 영웅 중에 한 분이다. 이런 얘기가 있죠. 과연 그러면 이 진실은 무엇일까? 자유시라는 게 있습니다. 어, 그 러시아 중앙부에 자유시라는 거는 이제 뜻이 뭐냐 하면은, 예, 그 자유라는 뜻이 뭐냐면 일, 에, 도, 소련 말로 스보보드니, 스보보드니라는 뜻인데요. 이게 이제 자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스보보드니라고 부르는 대신에 이제 자유시라고 불리는 것이 정상인데, 이 홍범도 장군은 이제 그 건국훈장 일 등급인 국민국장, 국민국장을 추가로 서훈됐고 십팔 일 날 대전 현충원에, 국립현충원에 안장됐죠. 그래서 대단한 국립, 독립운동가임은 사실인데 그 이 독립운동가의 오점을 남길 만한 일은 없었는가. 그에 대해서는 정부가 거의 살펴보질 않았죠. 그래서 그 일부 뜻이 있는 사학자들이나 사회학자들은 그것도 밝혀야 된다라는 입장인데요. 예를 들면 천구백이십일 년 이후에 홍범도 장군의 행적은 아주 묘연해집니다. 그 전까지는 뭐 만주 일대에서 말 달리면서 해란강도 뭐 건너고, 예, 봉오동 전투라고 청산리 전투와 함께 독립운동의 삼 대 대첩으로 꼽히는 봉오동 전투에서 이제 일본군 수백 명을 사살한 혐의인데요. 천구백이십일 년에 이분은 한국 사회당의 당수이자 한국 공산주의의 아버지격인 이동휘 장군, 이동휘 장군도 유명한 그 장군이죠. 독립운동가 장군입니다. 이 코시영 기록으로. 이동휘 장군의 선전에 따라서 만주와 연해주의 무장 독립 세력은 소련 아무르 지역의 자유시, 그래서 러시아 중앙부에 있습니다. 자유시 집결을 했어요. 쉽게 해서 좌파 공산주의자들이 그쪽으로 다 집결했어요. 이동휘는 소련인, 소련 공산군에게 어마어마한 돈을 받고 한국 독립군을 소련군으로 편입시키려는 흉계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자유시에 모인 사천여 명 되는 정도의 독립군에게 여러 지원을 약속한 소련 볼셰비키 정부가 이들을 강제로 이제 소련군에 편입을 시키려고 했고, 이에 응하지 않은 한인들을 천구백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에 무자비하게 학살한 것이 바로 자유시 참변이에요. 당시에 독립군 사천오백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예. 사천오백 명이면 그냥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천 명, 이천, 많아요 이천 명, 천 명, 오백 명 단위로 다니는 독립군들에게 사천오백 명이라는 건 거의 독립군 전체의 한 절반이 넘는, 그것도 문사 구상, 군사, 군사 무장 조직으로서는 절반이 넘는 규모였죠. 이 자유시 참변은 어, 엄청난 그때 파당을 낳았죠. 파장을 낳았죠. 소련군에 편입되기 싫다는 군인들이 상당수에 달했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이것이 홍범도 개인에게는 소련 편에서 무자비하게 이 학살에 가담한 원흉으로 됩니다.
희생자 수는 기록마다 다르지만 한인 피해자가 많았던 것에 의견 일치를 이루는데, 광복군 참모장을 지내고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수립 후에 육군 중장, 외무부 사령관 등을 지낸 에, 김홍일 장군, 김홍일 장군에 따르면 수병, 수상, 부상자가 수백 명이며 칠백에서 팔백 명이 사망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김홍일 장군 아시죠? 육이오 초반에 전쟁에도 참여하신 우리나라 대통령, 어, 저기 우리나라 어른 중에 대단했던 분입니다. 김홍일 장군. 말 타고 막 그 육이오 초반에 공산군과 싸웠던 분이죠. 그리고, 어, 이 참변과 부상 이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강제노역으로 끌고 가는데, 그것들이 바로 지금의 고려인들이 사는 지역들, 즉 어, 중앙아시아 무슨 뭐, 어, 니지, 에, 키르키즈스탄, 무슨 뭐 우즈베키스탄 이런 곳에 이제 산재해서 살게 된 이유가, 예, 독립운동 당시에 소련의 자유시로 갔다가 탄압을 받고 다시 제삼의 장소로 이어졌기 때문이에요. 이러면서 독립군이 와해되면 완전히 와해되죠. 그 김홍일 장군이 말로만도 사백에서 팔백 명, 칠백에서 팔백 명이 죽었다 그러면 전체 사천오백 명 중에서 오분의 일이 박살이 났기 때문에 죽은 사람은 그렇고 끌려간 사람도 제외하면 거의 삼분의 일 내지 절반이 괴멸됐기 때문에 독립군으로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는 없어진 거죠. 홍범도는 이러한 대가로 천구백이십이 년 이월에 모스크바에서 소련 제국 지도, 지도자인 레닌으로부터 예, 금화 천백 루블이, 백 루블과 군복 한 벌, 그 다음에 홍범도의 이름이 새겨진 권총 등을 수여받았어요. 그리고 홍범도는 휘하에 삼백 명을, 삼백 명의 소련 적군, 그러니까 소, 소, Real Army죠. Real Army. 에, 공산당군을 이끌고, 에, 그 자신은 소련군 제오군단 합동민족여단 대위로 편입했습니다. 즉 그가 장군이 아니라 소련군 대위였다는 뜻인데, 김일성이가 장군이 아니고 소련군 대위로 한반도에 들어온 거랑 거의 비슷하죠. 예. <clears throat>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홍범도는 스탈린 혁명으로 어, 악명이 높은 어, 중앙아시아의 악명 높은 한인들에 대한 예, 강제 이주에도 혁혁한 공을 세웠어요. 그 자기는 카자흐스탄으로 옮기고, 예, 이러면서 지내다가 해방되기 이 년 전인 천구백사십삼 년 시월에 사망했죠.
일설에 의하면 천구백사십사 년 시월 모스크바를 방문했을 때 카자흐스탄 고려인, 고려인 지역 집주, 집중 주거 지역에 있는 한 언론인은 에, 홍범도 장군이 무슨 싸움을 하다 독립운동을 하다 죽은 것이 아니라 예, 지역 깡패에게 살해된 것이다. 예, 홍범도의 자유시 참관 평가, 평가는 어, 반민족 행위였고 그 이유는 무장 독립운동의 씨를 말린 직접적인 이유가 됐죠. 예. 그는 건국훈장 일 등과 직접적인 이유가 된 게 바로 이제 청산리 작전 때문에, 아니, 봉오동 작전 때문인데, 건국훈장 일 등급인 대한국민장은 사실 대한민국 국민과 건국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상이에요. 왜? 왜? 멀쩡하게 있는 그 이주민들을 이곳저곳으로 옮기다 마침내 중앙아시아에 살기 쉽, 쉽지 않은 동네로 집단 강제 이주를 시켰기 때문이죠. 예. 처음에는 독립군이었지만 중년 이후부터 죽을 때까지 대한민국과는 상관이 없이 공산당 생활을 마쳤던 그가 이렇게 우리가 막 떠받들어야 될 인물인가. 이런 것은 지금 그 저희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문제예요. 그런데도 문재인과 좌파들은 왜 이 사람들을 데려오냐 하면, 예, 자기들의 그 역사성을 키우기 위해서 독립운동의 주력들이 예, 공산당 운동을 했다. 좌파 운동을 했다. 그래서 들여온 게 홍범도고, 그 전에 들여온 것이 누구냐면 김원봉, 의열단장 김원봉 선생이죠. 그 다음에 실제로 국군의 최고 지도자였던 지청천 장군, 그리고 이범석 장군, 철기 이범석이요. 그다음에 김홍일을 국군의 뿌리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전투에서는 홍범도가 얼마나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게 우리나라 군으로 편입해서 국가 방위를 맡은 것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단편적인 승리 후에 소비에트로 넘어간 사람들이 아니라 자유주의 국가를 지키는데 앞장선 인물이 애국, 진짜 애국자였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예. 또 한 명이 이제 지금 돌아오는데요. 이분도 상당히 이분이, 예, 상용 이석주 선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이석주 선생. 예. 제가 찾아볼게요.
안 나오네. 좀, 좀 기다리세요. 누구지? 예. 네, 나왔습니다. 예. 예, 독립군 중에 상룡 이석주 선생이라고 계세요. 이석주 선생이라고 계신데, 이분은 그 천구백오십팔 년도 태어나갖고 삼십이 년도 돌아가셨는데요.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이며 본명은, 예, 본관은 고선인 분입니다. 예, 이분이 이제 그, 예를 들면 그 별명이, 별명이 많은데 이상이라고도 불리고 이계원이라고도 불리는데, 예, 천구백육십이 년에 대한민국 건국 독립장을 수여받은 분이에요. 이분은 그 왜 중요한 분이냐면요, 이승만 대통령이 비토를 당한 이후, 초대 임시정부 대통령에서 비토를 당한 이후 제도를 약간 이원내각적으로 바꿔서 조선일보 이제 국무령 제도가 생겼어요. 국무령이라는 게 지금으로 얘기하는 총리죠. 실권을 가진 총리. 거기 초대 이제 총장에 임명되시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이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우리나라 역사학자였다는 사실이에요. 대단한 역사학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성재 이시영 선생이라고 계세요. 성재 이시영 선생. 이분은 이제 독립운동이 끝나고 정부가 수립될 때 초대 이제 그 건국 부통령이 되신 분으로 지금 그 아카데미 하우스 근처에 가면 묘소가 있어요. 그 관리를 제대로 안 하고 이제 허름하게 쓰러져 있는데, 그 바로 앞에는 이제 그 자손들이 살고 있고, 자손들이 이렇게 좀 살만하지가 못해요, 상황이. 그래서 그 특히 막내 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지체, 정신지체 같은 게 있어갖고 그 군하시, 군, 군가 거기서 나와갖고 이렇게 매번 무슨 같이 놀이도 해주고 이제 이런, 예, 일들을 하는데, 반면에 회영 이시영, 이성재 선생은 예, 그 집안이 제일 어른이기도 했고 그 집도 역시 돈을 많이 가져갔지만 규모 자체가 컸기 때문에 예, 무슨 회계, 회계 이, 이, 회재 제자도 이제 성재 이시영 회재 예, 이성령, 이성령은 그 저기 저 이종찬 국정원장 아드님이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예, 지금도 돈이 좀 있어갖고 그 무슨 국정원장 뭐, 어, 무슨 기념관으로 짓고 이렇게 하죠. 회재 선생을 열리는 노력, 노력도 하고 육남매 중에 그래도 가장 훌륭한 역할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예, 이성재 선생의 아드님 쪽에서는 그 돈이 힘이지 그게 그 실제 공로의 힘이냐, 전혀 사실과 다르다, 뭐 이렇게 좀 반대 의견을 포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 바로 전에 국무령을 지내신 분이 그 박은식 선생입니다. 박은식 선생. 예, 그리고 이 두 분이 왜 유명하냐면, 박은식 선생은 한국 그 역사 지혈인가? 아, 한국, 한국 지혈 역사인가? 그래서 피로 쓴 한국의 역사라는 뜻의 책을 지었어요. 아주 우리나라가 왜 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시조는 어디서부터인지 하고 쭉 이렇게 서술하고 있는데, 그중에 제일 볼만한 것이 이제 그 고조선 때의 문명이 발상지가 어디였냐. 우리는 평양에 설치된 그 무슨 북, 북이 이제 아랑녀와 무슨 낙랑녀와 무슨 호동왕자인지 뭐 이제 무슨 낙랑장군과 뭐 호동 여, 여자인지 모르겠는데, 여자가 사랑에 빠져고 아빠가 시키는 일을 절대 하지 말라는데 북을 찢어버리죠. 북을, 북을 찢어버리면 전쟁이 다가오기 전에 암시를 알리던 북이 소리를 내지 못하니까 결국 그 낙랑군이 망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낙랑군은 대개 이제 평안북도 평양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이분들이 고증한 바에 따르면 한나라가 수도한, 수도 거점으로 만든 사 대 이제 주둔군, 즉 그 낙랑군, 진번, 임, 임, 임도, 현, 야, 현도, 임, 이, 이, 이게 왜 이래 오늘. 낙랑, 진번, 현도, 낙랑, 진번, 임도, 현도, 또 하나 있는데, 한 사군, 네 개의 군이 지금까지는 전부 그 국내에 차려진 걸로 알고 있었죠. 현도, 진번, 자, 예. 하여튼 그 네 개가 있는데 전부 그 여기에 살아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아니라 전부 요동지방 이 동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중국 반도에 넓게 걸쳐 있었고, 어, 중국의 이제 사, 사기를 보면은 사마천의 사기입니다. 사마천의 사기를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그 유방이 항우하고 전쟁을 벌일 때, 예? 북효, 북, 북쪽에는 효, 싸나운 기마민족 칠천 명의 기마를 지원받아야 한다. <coughs> 여기서 북효라는 것은 고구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구려가 지금의 강토에 있었으면 연나라나 그 하고 어, 통화를 못하죠. 왔다 갔다 하는데 한참 걸리기 때문에. 근데 매우 그들이 가깝게 있었음을 그 단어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러시아의, 아, 뭐, 고려의, 고려, 고구려의 약 칠백 명의 무사들, 기마 무사들이 거기에 참여해서 유방이 왕권을 차지하는데 한 몫을 하게 되죠. 자, 이석주 지사가 이제 오늘 도, 돌아오시게 되면서, 예, 예, 저 우리나라에서 오실 분들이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예. 이분은 또 뭘로 유명하면 그 종택이 그 기찻길로 의해서 나뉜 집 있죠. 그걸로도 유명해요. 기찻길로 종가가 갈려집니다. 예. 이, 이 일본인들이 한국인의 기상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갓집 하나를 이렇게 관통시킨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걸 아주 어린 아이들도 예, 쓸 수 있게 이 책을 냈고요. 어른들을 위한 책도 나왔는데, 예. 이분은, 이분은 아주 되게 그 유, 유림, 유림 사이에서도 존경을 받던 분입니다.
근데 천구백십오 년, 십오 년, 천오백십구 년 이래로, 천오백십구 년 이래로 임청각을 지을 만큼 대대손손 안동에 살았고, 에, 누대에 걸쳐서, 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에, 뭡니까, 쌀, 쌀가마니를 만섬 가까이 걷어서 줄 만큼 노블리스 오블리주한 집안이면서 전쟁이 딱 나가자 끝, 예, 시작, 일본의 침략이 시작되자 자기를 비롯한 동생 여섯 명과 함께 전부 가산을 정리해서 일가족이 만주로 넘어가요. 그 만주로 넘어가서 그냥 거기서 돈을 다 써버린 거예요. 무슨 신흥무관학교 생길 때 뭐 만들고 뭐 만들고 또 누가 돈 필요하다 그러면 도와주고 이러면서 아무리 많은 돈도 사실 그렇게 많이 쓰기 시작하면은 남을 길이 없겠죠. 예. 그로부터 이제 그 들어갔을 때 한국에서는 친일이냐 반탁이냐 뭐 이거보다도, 예, 나라를, 어, 우리가 어떻게 지켜내야만 하냐의 또, 또 다른 논쟁이 사실 있었어요. 그때 그 이석주 선생은, 예, 대한민국, 어, 초대 임시 국무령으로서의 사명감을 갖고 나라를 더 이상 찢어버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지 봉합을 한 뒤에 그 사상을 제거하는 것은 가능해도 나라를 끊어버리고 시작하는 것은 매우 불투, 예, 불분명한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생을 마치셨는데요. 예. 참, 어, 재밌죠. 이분도 지금 이제 들어오는데 뭔가 또 이분에 대해서도 뭔가 그 뭐 스캔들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역사에 밝혀지지 않은 사태, 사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역시도 증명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독립운동을 하다 돌아가신데, 예를 들어서 장가도 못한 독립운동가가 무슨 일본에 가서 뭐 일본 처녀랑 사랑을 나눴다 그러면 그게 꼭 나쁜 짓입니까? 그건 아니죠. 그 다음에 예, 우리나라에서 뼈 빠지게 저 독립운동만 하다가 삼십이 넘어갖고 딱 가는데 중국의 왕서방 딸이 예뻐갖고 그 남자한테 반해서 뭐 띵어와 띵어와 그러고 쫓아오고 하오 좋아 좋아 일로 와봐 하오니까 일로 와봐 해갖고 예, 띵어와 띵어와 하던 여자를 목소리 자꾸 바꾸게 만들죠. 이게 막 그 우리가 보통 호떡을 볼 때 띵어와 띵어와 이러는데 갑자기 띵 호화 띵 어, 이게 뭐가 어? 가슴속으로부터 울리는 즐거움이지, 이게 호떡을 먹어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점점 갈수록 포용명의 소리가 나면서 땡 호화, 어, 좋, 좋다는 뜻이에요. 호화는 좋을 하자, 아자는 어, 예, 뭡니까? 감탄사에서는 아자죠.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해서 둘이 결혼하면은, 예, 그리고 사는 건데, 지금에 와갖고 후손들이 너 왜 그 조선 여자랑 결혼하고 중국이나 일본 사람 와서 결혼했어? 예? 그래 그때 사정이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그거보다 반성해. 그 반성 안 하면 당신 저 칠팔 뭐라 그럴까? 아니 왜 제가 결혼한 것 가지고도 벌써 결혼을 하려면 아프리카 여자나 백인하고 해야지 이왕이면. 뭐하러 저 동양에 있는 여자랑 해갖고 어? 친일파는 누명했어요. 이게 지금 되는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식의 지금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그 독립운동가 영령들도 지금 무지하게 헷갈릴 것 같아요. 저놈의 나라가 내 조국이라서 가서 독립운동가 투쟁, 그 인정은 받긴 받아야 되는데, 야, 가다 보면 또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그 사실 그때는 그 따질 수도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전쟁하는데 지금 일본하고 무슨 친일파냐 반일파냐 나눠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무조건 일본 때려잡으면 장땡인 거죠. 예. 모든 독립군들이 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때 서서히 내려져던 서인, 우리나라 수백 년간의 사상을 지배했던 서인의 최고 총수가 누구냐? 이완용이에요. 서인들 들으시면 흥분하시겠지만 사실입니다. 이완용이가 팔아먹은 거예요, 서인을. 몇백 년 그 저 제도를 쥐고 있던 그 서인들이 자기가 좀 세불리해지니까. 자, 이런 거를 좀 알고서, 예, 독립운동가를 대해야지. 누가 보면 무조건 저 사람은 한, 하나도 흠결이 없는 깨끗한 독립운동가다. 아니다. 이 사람은 이런 이런 말을 했지만 역시 깨끗하다. 또 어떤 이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님인데, 예, 구속 한 번 안 됐다고 끝까지 지금 저, 예, 독립유공자 받을, 그 훈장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예, 국가보훈처는 너무 지나치게 보수적인 측면에서 하지 말고 그런 종교인들도 좀 인정해주고 여러 가지 분들도 포용해 줬으면 좋겠는데, 포용한 사람마다 이 나중에 뜻하지 않은 얘기가 나와. 이 자유시참면도 홍범도 선거 선정할 때부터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사건이죠. 아휴, 저 홍범도 씨 저분 괜찮은 분인데 저분을 또 그 광복회원으로 받아들였다가는 친일파 자손을 우리가 받아들였다는 얘기 듣는 게 아닌가. 그 다음에 그 어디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분, 그분도 마찬가지예요.
예? 결혼이 무슨 저 서울에서 결혼하고 온 사람이 누가 있어요? 독립운동하는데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가갖고 무슨 일본 여자 밑에서 나타나는 둥 하면서 어, 독립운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난 회의를 받고 예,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독립운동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걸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아주 좋은 일이죠. 하지만 할 때 잡음이 안 나고, 예, 좀 예, 이렇게 즐겁게 좀 해서 우리나라 역사도 이렇게 화려한 시대가 있었구나라는 거를 보여주려는 게 우리의 목적이지. 그 사람들 개인적으로 너 빨갱이 운동했지, 너 누구한테 몰려서 일제 잡, 앞잡이했지, 너는 내가 어떻게 사는지 들어보려고 한 밀정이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는 사회였으면 그 독립군 사회가 제대로 돼갔겠습니까? 예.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하시고요. 예. 초콜릿 먹다 걸려갖고 창피, 창피하네. 저, 저 스니커즈하고 저거 되게 좋아해요. 저 뭐지 그 브라보건. 애들 없을 때 브라보 막 두 개씩 사 먹고. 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